코인 왕자입니다. 자, 지수가 지금 1% 이상 올라가면서 대부분들의 코인들이 약하게 빨간불을 좀 켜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장중에 변동이 많았죠. 어제 밤부터 해서 많았는데 출렁임의 현상이 굉장히 강했고, 또 이번 주부터 다음 주까지 이제 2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굉장히 이제 위험한 시기가 한번 올 거다. 그래서 업비트뿐만이 아니고 코인 거래소 전체를 포함해 가지고 투자 지정이 될 만한 코인들이 많이 발생될 걸로 좀 예상이 돼요. 그래서 이미 저는 시작이 됐다고 봐요. 이번 주부터 해서 변동 가능성이 너무 심할 거다. 사서 왜 이렇게 가지? 왜 빠지지? 왜 오르지? 그런 거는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이 기사가 뭐 수시로 바뀌고 뭐 가짜라고도 하고 여러 가지 얘기가 많이 나오고 긍정 부정이 막 다 뒤죽박죽 섞여 있는 이런 시장에서 규제가 정해지지 않았기 때문에 더욱더 위험한 거죠. 그렇죠? 자, 비트코인을 좀 보겠습니다. 자, 5,500만 원에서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이렇게 좀 봤어요. 반등폭이 크게 나온다고 했을 때는 한 5,650만 원까지 좀 갈 수 있겠다. 5,700만 원을 현실적으로 종가상으로 넘어가지 못한다고 했을 때는 눌릴 거예요. 그러면 이제 지금 이제 놓고 봤을 때는 일봉상에서는 상승을 왜 하고 있냐? 그냥 일시적인 반등에 불과하다. 그렇게밖에 계산이 좀 되지 않고요. 분봉상 240분봉으로 놓고 봤을 때도 지금 5,650에서 5,700만 원까지에 대한 이평에 대한 저항이 강력하게 있는 자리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급락이 돼서 하락이 되어서 빠졌던 그런 좀 매물대가 많이 쌓여 있는 자리다 보니까 단기간에 회복은 어려울 것 같아요. 근데 요렇게 좀 봤습니다. 만약에 지금 하락으로 계산을 해놨는데, 자, 상승으로 나온다. 일봉에서 만약에 반등이 나와서 올라간다라는 걸 가정을 했을 때는 최근에 발생했던 거래량 이상으로 거래대금이 몰려야 되고 그 이상의 거래량도 발생이 돼야 됩니다. 그렇다고 본다면 강제적으로 끌어올리게 되겠죠. 그쵸? 근데 지금 주봉상 놓고 봤을 때 이미 많이 올라온 자리예요. 그래서 보통은 요렇게 7주에서 8주째 올라오게 되면 못해도 2, 3주 정도는 조정을 받고 가주는 게 전체적인 증시에, 코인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은 조정을 받았다라는 거는 그 받은 만큼의 반등 가능성이 더 높게 나온다라는 거고, 상승이 길고 조정이 짧은데 추가 상승이 또 나온다. 그러면 그 뒤에는 급락 가능성이 더 높을 수가 있어요. 그쵸? 우리 최근에 이제 뭐 비트코인 캐시 ABC나 엑시나 이런 애들 보고 보면은 헌트 마찬가지로 보면은 다 그렇게 좀 유사하게 갔잖아요. 그러니까 그 이상의 이제 코인들을 우리가 접근을 할 때는 반드시 진짜 2주밖에 안 남았습니다. 이번 주 다음 주면은 우리가 우려했던 많은 부분들이 그래도 좀 해소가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현금에 대한 부분을 굉장히 제가 이제 강조를 많이 하고 있고, 네, 우리 회원님들한테로 추가 매수 절대 하지 말아라. 하고 싶은 자리인데도, 해야 되는 자리인데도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거 잘못 추가 매수 했다가 물리면, 투자 유의가 걸려버리면 그 이상의 피해가 되죠. 그러면 그때 가서 손절을 한다 그래도 오히려 추가 매수 안 하고 손절하는 게 낫지, 추가 매수 한 상태에서 손절을 한다, 그거는 좀 잘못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그냥 관망하는 방향으로 다음 주까지 계속 이어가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요. 자, 비트코인 이제 그렇습니다. 그렇고, 자, 이더리움도 보시면은 반등폭이 크진 않아요. 비트코인과 비슷하게 1%씩 가고 있지만 이더리움 주봉으로 놓고 봤을 때 흐름이 그래도 400만원 자리를 굉장히 잘 지켜주고 있어요. 더 자세히 본다면 390만원 자리를 확실하게 지켜주고 있습니다. 이번 주, 저번 주 저점 밀리기는 했지만 반등폭을 잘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보단 낫다. 그런 좀 생각을 했죠. 그래서 이더리움에 대한 부분은 제가 이제 어제 어떻게 좀 대응해야 될지 사 모아가는 주식으로 좀 말씀을 드렸는데 좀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일봉상 놓고 봤을 때도 이더리움은 420만 원이 넘어가지 못하면 상승세로 절대 갈 수가 없습니다. 420은 마찬가지로 이번에 하락됐을 때에 쌓여있는 물량 자리입니다. 근데 그 사실 물량으로 보면 비트코인에 비해서 훨씬 이더리움이 더 가벼워요. 가볍고 물량 포인트도 많진 않습니다. 예, 그래서 가벼운 부분으로 놓고 봤을 때는 한 420만 원만 회복이 돼도 좀 더 유연하게 좀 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고 있고요. 근데 이제 문제는 뭐든지 다 그래 왔어요. 지금까지 비트코인 하락하면 다 빠졌습니다. 일단 그건 팩트죠. 그쵸? 개별적인 코인들이 이슈가 있고 이번 달에 뭐가 있고 뭐 다음 주에 뭐가 있고 이래서 일시적으로 반등 나오는 거 말고는 다 비트코인을 따라가게 돼 있습니다. 특히 비트코인이 3%, 4% 이상 하락이 된다고 하면은 대부분들의 코인들이 다 빠진다고 보시면 돼요. 8, 90% 코인들이 다 빠지니까 그러면 이제 그때 다 빠졌을 때 어떻게 해야 되냐? 자, 많이 빠졌을 때는 메이저 애들 위주로 해서 많이 빠졌으니까 한번 담아볼만 하겠죠. 근데 지금 시점에서는 그렇게 담아가는 것도 사실 본인의 그 강한 어떤 투자 철학이 있다고 한다면 찬성을 하지만 아무 의미 없이 이쪽 가서 이거 사고 저쪽 가서 저거 사고 해서 막 코인 수가 10개, 20개 된 거는 조금 잘못됐다고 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 뭐 반등하는 코인들에 대해서 단타 같은 거 막 붙잡지 마시고요. 자, 지금 트론이 굉장히 잘 가고 있어요. 트론. 제가 트론도 이제 우리 회원님들하고 내가 매매를 했던 코인 중에 하나인데, 종목 수를 줄이기 위해서 트론을 최근에, 저번 주죠. 저번 주에 좀 정리를 했죠. 그래서 약 수익을 좀 보고 나오긴 했지만, 트론도 지금 시총이 굉장히 많이 올라갔습니다. 거의 지금 9.5조인데 10조에 가깝게 반등이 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트론도 지금 전체적으로 놓고 보면 많이는 못 갔어요. 그래서 한 160원, 150원까지, 160원까지만 본다 그래도 괜찮거든요. 160원에 대한 저항 부분이 있기 때문에 보유하신 분들은 잘 좀 대응을 준비를 하시고요. 자, 헤데라 해시 그래프예요. 헤데라해시그래프. 자, 헤데라도 보시면은 시총이 5조입니다. 5조. 시총이 5조예요. 자, 근데 연일 상승이 나오면서, 자, 주봉으로 보니까 헤데라 상장 이후 업비트에서 전고점 돌파가 돼버렸습니다. 몸통으로 봤을 때 완전히 치고 갔죠. 월봉으로 놓고 봤을 때 지금 몸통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아직 몸통으로 이번 달 안 끝나서 뭐 다음 주에나 혹은 이번 주에 말에 가서 어떻게 변형되고 눌릴지는 모르겠지만, 헤데라가 지금 이렇게 가버린다고 한다면 나는 한 700원 돌파도 좀 가능하지 않을까. 근데 이렇게 좀 보고 있어요. 헤데라도 시총이 전혀 낮지가 않습니다. 근데 자, 자세히 보시면 이거 월봉이거든요. 이번 연도 1월에 대량의 거래량이 들어와 놓고 나간 물량이 많이 없습니다. 밑바닥 기준에서. 그래서 가능하면 이제 반등 때에 요렇게 이제 가는 애들은 비중을 줄여놓고 일부 코인만 가지고 가야 돼요. 어떻게 변동이 될지 모릅니다. 거래량으로 놓고 봤을 때는 1월 달에 매집돼 놓고 그 다음으로 크게 나간 적은 없는데 계속해서 상승이 나온다. 특히 기본적으로 전고점 근처에 갔을 때는 한번 팔아줘야 돼요. 근데 그 팔아야 되는 비중이 내가 가지고 있는 비중의 50% 이상은 좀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50% 이상이면 뭐 만약에 60% 팔았다. 그럼 나머지 40%만 끌고 가는 건데, 그렇게 됐을 때는 사람이 심적으로 안정감을 갖게 돼요. 왜? 일단 반 이상의 수익을 챙겼고 그거에 대한 현금도 마련했으니까 나머지 게 조금 밀린다고 해도 전혀 껐덕거릴 게 없습니다. 무서울 게 없죠. 그러니까 헤데라도 현재는 보유자의 영역에서 그렇게 공략을 하셔야 되고 절대 신규 매수 하시면 안 되겠죠. 예, 또 하시는 분들은 계실 거예요. 하시는 분들은 또 하실 텐데 가능하면 안 하는 쪽으로 좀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개별적으로 올라오는 코인들에 대해서는 내가 수익이 뭐 50%다 100%다 몇 프로라고 할지언정 반드시 일부 코인에 대해서 현금화 해두는 거는 필수적으로 항상 몸에 배도록 준비를 좀 해야 된다. 지금 정상적인 상승장은 아니에요. 그쵸? 개별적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 잘 올라갔던 애들도 보시면 결국에 다 눌리죠. 계속 갈 것 같지만 계속 가지 않아요. 계속 눌린단 말이에요. 어느 정도 갔다가. 그러니까 이제 그런 코인들을 우리가 이제 집중적으로 좀 봐야 되겠죠. 자, 캐시 ABC 좀 볼까요? 캐시 ABC 전에 엄청 강세 나오다가 전에 이제 꼭대기에서 35만 5천원 종가로 이탈되고 나서 24만원까지 빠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조금 반등이 나왔는데 지금 반등은 전 그렇게 봐요. 일시적으로 반등은 나올 수 있습니다. 지금 자리에서 뭐 30만원을 찍을 수도 있고 아니면 뭐 20만원 후반대를 찍을 수도 있고. 근데 요런 코인에 대한 투자를 자꾸 하시다 보면 아, 요런 코인은 소액으로 해야 되는구나. 현재 시점에서요. 특히 밑에서 사서 끌고 가신 분들은 마찬가지로 60, 70% 팔고 나머지로 가져가야 안정적으로 좀 대응이 됩니다. 편하게 볼 수가 있고요. 사람이 심리적으로 불리한 시점에서 또는 안전한 시점에서 두 가지 방향 놓고 봤을 때 항상 이제 뭔가 긴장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손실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왜? 천천히 봐서 아, 이때 되면 그냥 팔아야지, 아니면 그냥 더 봐야지, 이렇게 확실하게 방향을 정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큰 손실을 나진 않습니다. 근데 긴장을 하고 팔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막 이럴까 저럴까 망설이시는 분들은 꼭 손실로 전환되는 시장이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캐시 ABC 같은 경우에는 그냥 공부 차원에서 내가 보겠다라는 관점으로 접근해서 공부를 좀 하셨으면 좋겠고요. 비트코인 캐시 ABC도 사실 이제 일봉상으로도 놓고 봐도 초창기에 드러나왔고, 그쵸? 최근에 이제 초기에 들어와 놓고 8월 28일 날 많이 들어왔죠. 이날부터 해서 고점까지 올라왔는데 거래량으로 보면 많이 안 팔았어요. 그러면 이거는 뭘로 계산을 해야 되냐? 추가적인 좀 이슈로 볼 수가 있겠죠. 대신에 9월 3일 날 상승하면서 이때 거래가 초기에 나왔던 자리보다 절반 정도가 나왔어요. 고점에서 거래가 터지는 거는 초기에 올라가면서 거래가 크게 들어왔다가 그 이상으로 올라가면서 거래가 다시 크게 발생됐을 때는 나간 물량으로 보통 계산을 합니다. 왜? 그 이상으로 해서 계속 연타로 못 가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지금 자리는 이미 늦이긴 했지만 좀 비중을 좀 줄여야 되는 자리로 인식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위험하다는 부분을 제가 강조드린 거기 때문에 보유하신 분들은 뭐 개인 전략에 따라서 별도로 준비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뭐 그렇게 좀 보시고, 오늘은 뭐 최근에 그리고 또 코인들이 20, 30%씩 막 급등되고 그 이상으로 상승되는 코인들이 많았잖아요. 지금 안 나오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5500 장중 종가로 한번 회복됐다 다시 또 깨지면서 전체적으로 코인들이 조금 수그러들었죠. 근데 나는 이미 움직일 애들은 다 움직였다고 봐요. 왜? 이번 주하고 다음 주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쵸? 그래서 움직일 만큼 움직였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뭐 조금씩 올라가는 애들에 대해서 몰빵해서 단타 치는 일은 발생이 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비트코인은 지금 장중으로 5,500만원 회복은 됐지만 종가가 또 어떻게 될지 모르고 내일 종가로 5,500만원이 회복된다고 해도 결국에 5,650만원에서 5,700만원을 넘어가지 못하면 비트코인은 못 간다라는 부분을 팩트로 보시고요. 5,700이나 5,650만원 종가로 회복됐을 때는 상승 가능성이 조금은 더 높아졌구나 라는 관점으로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대신에 비트코인을 지금으로 오늘 기준으로 해서 그냥 판단하기보다는 한 주를 좀 지켜봤으면 좋겠어요. 이미 주봉에서의 어떤 흐름이 이탈이 됐기 때문에 조금 넉넉해 이번 주 다음 주까지 안 좋으니까 다음 주 월요일 정도 보면 비트코인 방향이 좀 잡힐 것 같습니다. 예, 그때 되면 좀 잡힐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섣부르게 판단해서 손실을 늘리는 그런 흐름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항상 좋은 내용으로 좀 가져오고 비트코인 방향이나 코인 시장의 방향을 계속 체크해서 무조건 안정적으로 가자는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아닐 때는 아니다라는 만큼 좀 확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시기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거 좀 참고사항으로 좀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